오늘은 호주 워킹홀리데이 비자 관련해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번에 갑작스럽게 호주 워킹홀리데이를 뭐 이것도 준비해야 되고 저것도 준비해야 되고 뭐 정보는 또 너무 많은데 정리가 안 되는 그런 느낌. 핵심만 간략하게 순서대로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첫 번째, 워킹홀리... 아, 간지러워서 잠시만요. 워킹홀리데이 호주 비자는 어떤 혜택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기능을 하는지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워킹홀리데이 비자는 일 년간 유효한 비자입니다. 두 번째, 세 번째까지 연장할 수 있어요. 총 삼 년까지 연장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첫 번째 비자를 받은 다음에 두 번째 비자를 받기 위해선, 어, 호주에서 호주 농장에 팔십팔 일 동안 일해야 하는 그 수료나 그런 인증서를 제출을 해야 두 번째 비자가 나오고요. 두 번째 비자 역시 일 년입니다. 두 번째 비자 이후엔 세 번째 비자를 발급받기 위해서 거의 육 개월 정도의 시간을 또 농장에서 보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호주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받으면 그 비자 발급 날로부터가 아니라 그 비자를 받고 공항에 딱 들어서고 나서 그 도장을 찍어주잖아요. 딱 그때 일로부터 기준을 해서 일 년 동안 호주에 머무를 수 있게 됩니다. 이 비자는 호주에 있는 동안 다른 나라로 입국 출국이 자유로운 비자예요. 그래서 꼭 호주에만 있을 필요 없이 호주에 있다가 다른 나라를 여행 가고 싶다, 돈이 많이 모여서 가고 싶다, 친구들과 여행을 계획하고 있다 하면 갔다 오셔도 됩니다. 어학연수를 받을 수 있는 기간도 있는데요. 총 십칠 주 동안 어학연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사 개월의 시간 동안 받을 수 있게 되고요. 이 비자를 이제 어떻게 받으면 되는지, 제가 어떤 방식으로 받았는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검색하면 너무 자세하게 나오고 그 호주 워킹홀리데이 비자에 나오는 그 인터넷 영어를 다 번역해서 거든요. 아주 유용한 사이트들 제가 민-, 밑에 링크 하단에 적어 놓을 테니까요. 여기 가셔서 비자 혼자 받는 거 어렵지 않고요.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호-, 워-, 호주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받기 위해선 몇 가지의 조건들이 필요합니다. 총 세 가지의 조건들이 필요한데요. 첫 번째, 여권을 스캔해야 합니다. 여권의 유효기간은 총 육 개월 이상 남아있는 여권으로 스캔 받아야 하고요. 두 번째, 카드가 비자카드나 마스터카드여야지 결제가 가능하다고 하네요. 세 번째, 은행 잔고 증명서가 필요합니다. 이것은 영문으로 받아야 하고요. 달러는 호주 달러 기준으로 받아야 합니다. 호주 달러는 총 오천 불 이상이 통장에 들어가 있다는 거에 대한 증빙 서류로 지원자 본인의 이름이 들어간 은행 잔고 증명서 영문본이 필요합니다. 아, 맞다 맞다. 가장 필요한 것은 신분증입니다. 주민등록증이나 운전면허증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호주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발급받기 위해서 지금 말씀드린 네 가지의 준비물이 충족이 되셨다면 네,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호주 비자를 발급받으시면 됩니다. 호주 워킹홀리데이 비자는 사백구십일 점 사공 달러, 호주 달러 기준입니다. 이고 한국 돈으로 환율을 계산해보면 약 사십만 원 정도가 들어갑니다. 비자를 발급받고 나면 창에 헬스 폼이라고 건강검진을 하러 갈 때 내가 비자를 신청했다라는 증명과 그런 여러 가지 필요한 필수 서류인 헬스 폼이라는 프린트물이 하나가 뜹니다. 그거를 복사하셔서 꼭 같이 가져가셔야 합니다. 폼과 여권, 그리고 여권 사본, 그다음에 증명사진, 아니 증명사진, 여권사진 이렇게 들고 가셔서 이제 병원에 가면 되는데요. 병원에서 건강검진을 받으면 됩니다. 네, 병원도 지정병원이 있어요. 이 지정병원, 우리 집에서 어느 지정병원이 가장 가까운지 찾아보시고 그 지정병원에 가셔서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예약을 하시고 그 예약된 날짜에 가셔서 건강검진을 받으시면 됩니다. 건강검진 시 유의사항이 있는데요. 비자를 신청하고 이십팔 일 이내에 건강검진을 받으셔야 합니다. 검사 전 과식과 과음은 금물입니다. 하지만 금식은 아니기 때문에 먹고 가셔도 상관없습니다. 또 여성은 생리기간 중에는 피하는 게 좋다고 사이트에 기재되어 있습니다. 안경과 렌즈는 착용하고 가셔야 됩니다. 저는 시력이 영 점 일인데도 불구하고 안경과 렌즈를 안 가지고 갔다가 다시 갔어요. 음. 다시 갔는데 왕복 세 시간. 꼭 저 같은 일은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병원에 가면 사진 촬영을 해야 돼요. 증명사진처럼 그 현장에서 가 따끈따끈한 사진을 찍어야 하니까 피어싱, 서클 렌즈, 귀걸이 이런 거 다 미착용하고 가시는 게 편합니다. 그리고 시간에 대해서 저는 사이트 찾아보고 얼마나 걸리는지 알아보고 갔는데 사이트에서는 분명 삼십 분밖에 안 걸린다고 했거든요. 근데 저는 가서 두 시간이 넘게 걸렸습니다.
되게 사람이 많았어요. 근데 두 번째 안경이 없어서 두 번째 간 날에는 진짜 사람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정말 삼십 분 만에 끝날 수도 있겠다 싶은 그런 인원이었어요. 그러니까 날짜는 정말 그 복불복인 것 같아요. 그 날짜를 아무리 지정해도 그 날짜에 몇 명이 예약되어 있는지 안 떠, 사이트에 안 떠 있기 때문에 시간은 왠지 두 시간에서 삼십 분, 아, 삼십 분에서 두 시간, 삼십 분, 삼십 분, 두 시간 이렇게 걸린다고 넉넉 잡아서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하는 그곳으로 건강검진 결과를 보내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그렇게 해서 한 대부분 일주일 이내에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삼 일이 걸렸는데 그렇게 되면 이제 일, 삼 일에서 일주일 사이에 워킹 홀리데이 호주 비자가 발급됩니다. 어, 삼십 분, 아, 삼십 분에서 두 시간, 삼십 분, 삼십 분, 두 시간 이렇게 호주 워킹 홀리데이 비자를 발, 발급받기 위해서.